안녕하십니까. 멘토 조민주 코치입니다. 어, 금일은 구월 이십삼일 어, 수요일이고요. 어, 지금 오후 세 시 사십 분 어, 출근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첫 타임이 다섯 시부터 시작돼서 지금 이 시간에 출근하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훈련 브리핑을, 어, 한 삼 일에 한 번, 뭐 많으면은 뭐 이 일에 한 번씩 이렇게 영상을 남기고 있는데, 어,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내가 다시 돌려봐도, 아, 이날은 이랬, 이랬고 저날은 이랬고, 어, 이게 다 모든 게 기록으로 남기 때문에, 어, 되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구월 이십일일 월요일 훈련은 브리핑을 못했는데, 어, 구월 이십일일 훈련 브리핑을 잠깐 하자면은, 어, 그날이 이제 월요일이었어요. 월요일이었는데, 어, 여덟 시 타임, 여덟 시 타임 친구가 이제 중학생 이제 고학년 선수입니다. 유소년 초등학교 시절에는 이제 골키퍼를 보다가 이제 얼마 안 돼서 이제 다시 운동을 시작하면서 이제 필드로 전환을 했는데, 어, 훈련을 진행하는 중에 한 세션을 끝나고 제가 이제 가끔씩 이제 호흡 시간을 주는 시간이 있습니다. 아, 막 이렇게 숨을 올린 다음에 호흡 시간을 줬는데, 이제 그 친구가 갑자기 푸시업을 하고 코어를 하는 걸 보고 상당히 깜짝 놀랐습니다. 그 짧은 시간에도, 어, 코어 트레이닝 또는 이제 팔굽혀펴기로 이제 몸을 만드는 걸 보고, 어, 어, 넌 할 수 있다. 어, 넌 가능하다. 너 그 정도 마인드면은, 어, 너 충분히, 어, 경쟁력 있다. 열심히 하라. 이렇게 제가 조금, 어, 되게 그, 자신감을 심어줬습니다. 어, 그게 뭐 대단하고 큰 거는 아니지만, 어, 그 선수가 뭔가 자기가 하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거기서 보였기 때문에, 어, 진짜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 선수가. 그래서, 어, 월요일 훈련을 제가 브리핑은 못했지만은 이렇게 오늘 수요일 출근하면서, 어, 조금 이렇게 이야기를 짚고 넘어갑니다. 음, 오늘 훈련은 다섯 시 다섯 시 타임, 여섯 시 반 타임, 여덟 시, 아홉 시까지 어, 총 네 명의 선수가 이제 저하고 일 대일 트레이닝 예약이 잡혀 있고요. 어, 오늘은 훈련을, 훈련이 다 각자 선수들이 틀리기 때문에 거기 상황에 맞춰서 또 훈련을 잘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날씨가 비가 올랑 말랑 이렇게 또 하는 것 같은데, 오늘 저희 센터에 찾아주시는 부모님들, 어, 이렇게 안전운전 하시고 조심히 왔으면 이렇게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항상 멀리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가까이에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지만은, 어, 저를 이렇게 찾아와 준다라는 거는 제가 정말 감사한 일이고 저를 믿고 이렇게 아이를 보내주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거기에 대한 한 시간 한 시간은 정말 최선을 다해서 그 아이가 잘 성장할 수 있도록, 어, 훈련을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마스크도 벗, 벗고 <laughs> 타야 되는데 버릇이 돼가지고 마스크를 그냥 이제 벗는 거를 잊는 거, 잊-, 잊은 것 같아요. 이제 벗어야 된다는 거를 이제 잊고 사는 것 같아요. 이제 아무튼 이렇게 일주일이 되게 금방금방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이제 거의 센터에 다 왔기 때문에 다시 이제 훈련 준비해야 되고, 빨리 가서 다시 선수들, 오늘 훈련하는 선수들, 어, 부족한 부분 다시 체크해야 되고, 어, 어떻게 훈련 진행할 것인지 가서 빨리 한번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. 어, 감사합니다.